장애계 이슈뿐 아니라 숨겨진 이야기까지 좀 더 나은 세상을 위해 샅샅이 파헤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윤석권입니다. 얼마 전 진중권 동양대 교수가 내란 음모 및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를 받고 있는 통합진보당 이석기 의원의 녹취록에 대해 비판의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이 메시지에 장애를 비하하는 발언이 있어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진보 논객인 진중권 교수는 자신의 트위터에 녹취록 전문, 완전히 정신병동, 정치적 발달장애를 앓는 일부 주사파 정치 광신도들이란 표현을 사용해 글을 올린 것인데요. 진 교수 표현대로라면 장애인을 부르는 용어가 비난과 비하의 말, 혐오와 분노의 말로 사용되었다고 봐야 합니다. 물론 표현의 자유가 보장된 나라에서 자신의 생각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것은 지극히 개인적인 것이지만 사람들에게 막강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인사들이 사회적인 문제에 장애인을 빗대어 이러한 차별적 사고와 장애 비하 발언을 했다는 것은 중대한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이것은 흑인을 빗대 깜둥이라고 하고 특정 지역을 빗대 홍어라고 말하며 친일 반민족 세력을 개성하고 있는 집단이 자기 뜻에 반하면 일반 국민들을 향해 빨갱이로 몰면서 지배 질서를 공고히 하려고 하는 작태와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미국의 언어학자 에드워드 사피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현실 세계는 우리가 소속된 사회 집단의 언어 습관에 의해 무의식 중에 구성된다. 즉, 언어가 의식을 규정하는 것입니다. 진중권 교수의 진중한 사과를 요구하는 바입니다. 뉴스파이어 오늘 방송 시작합니다.
우리의 목소리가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윤석권의 뉴스파이어.
장애계 이슈 헤드라인부터 장판의 숨은 헤드라인까지 여러분들께 낱낱이 전해드리는 장판포커스 시간입니다. 오이시디가 우리나라의 정신건강 실태에 대해 충격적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영어로 extremely. 오이시디 자문관인 영국 왕립정신의학회 수잔 오코너 박사는 지난 사월 있었던 국제 세미나에서 이같이 말했는데요. 수잔 오코너 박사는 우리나라가 높은 자살률, 입원 중심의 치료, 높은 입원 일수, 강제 입원 등의 문제를 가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그는 재원 일수에 대해 extremely, 충격적이라고까지 말한 겁니다.
오이시디 평균 재원 일수는 이십 일을 조금 넘는 수준이지만 우리나라의 평균 재원 일수는 자그마치 백일 점 육 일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칠월 초죠. 어, 입법 예고를 마친 정신건강증진법으로 명칭 변경한 정신보건법 전부 개정안. 아, 개정안은 법적 정신질환자 범주 축소, 어, 정신건강증진사업 규정 신설, 어, 전국민 정신질환 조기발견 체계 구축, 국립정신건강연구기관 설치 등을 담고 있는데요. 아, 수잔 오코너 박사가 입원 중심 치료에서 지역사회 기반 치료로, 어, 전환할 것을 주문한 핵심적인 권고사항은 빠져 있습니다. 정신건강증진법은 오늘 구월 정기국회에서 심의 통과되면, 에, 시, 시행될 예정인데요. 어, 관련 당사자들은 반발하고 있습니다. 정신장애인지역사회생존권연대 김낙우 대표 전화 연결해 자세한 이야기 듣겠습니다. 네, 김낙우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생존권연대가 지난 삼 일, 어, 보건복지부와 정신보건법 전부 개정안을 놓고 면담을 가졌죠.
예,
예. 근데 뭐 서로의 입장차만 확인한 것으로 이렇게 언론 보도에 의하면 알려져 있는데요. 주요한 입장 차이가 있었습니까?
예, 입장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예.
저희 정신장애인 지역사회 생존권 연대가 요구하는 거는 크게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인권 침해가 심각한 그 비자발적인 입퇴원, 입퇴원 제도를 개혁하는 것이 있고요. 그다음 정신질환자에 대한 대규모 입원 수용을 존속하게 하고 있는 현재의 제도를 철폐하는 것. 예, 그다음에 그 병리적으로 증상이 고조되었을 때 한시적으로 잠깐 동안 이용하면서 몸을 추스릴 수 있는 그런 일시 보호하는 시설의 새로운 설치, 그리고 정신질환이 있는 사람들의 그 탈원화를 가능하게 하는 주거 지원을 확대해 주는 것, 그리고 또 사회 복귀하고 그리고 지역사회 자립을 위해서 일자리, 예, 일자리가 마련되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확충되는 거죠. 그리고 어, 활동보조 지원 제도를 예, 정신질환이 있는 사람도 실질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예, 정신질환 있는 사람들에게 맞춰지는 활동보조 서비스 제도가 신설되는 것, 뭐 이런 것들을 저희가 요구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이런 게 이처럼 이게 절실하고 필요한 부분이 개선되고 또 마련되려면 지금처럼 되어 있는 그, 어, 구 대 일 정도의 비율입니다. 입원 치료 쪽으로 편중되어 있는 그 재정 조달 체계를 개혁하고, 그 다음에 어, 지역사회 생활 지원을 위한 인프라를 확충시키는 것, 이런 내용이 이제 개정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요구가 이제 개정안에 반영이 되고 또 명문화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 저희 정신장애인 지역사회 생존권 연대의 입장인데요.
네.
근데 제일 큰 거는 뭐냐면 당사자의 의견을 들어보지 않고 법을 제정해도 되냐고 물어봤을 때, 근데 이해, 이해 당사자 단체들로부터 의견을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근데 정작 이 법 적용을 받는 사람들은 예, 정신질환을 갖고 있는 당사자들이잖아요.
네네.
예, 이런 당사자들한테는 뭐 공청회도 한 적도 없고 수렴, 의견을 수렴하는 과정도 없었어요.
네.
만약 그게 저희들이, 그러니까 우리들이 정신질환 갖고 있는 뭐 저 같은 사람, 예, 우리 동료들이 정신병원에 입원했을 때는 그게 뭐 그냥 시체말로 제정신이 아니니까 그 사람들은 의견을 안 들어봐도 돼, 이렇게 음.
네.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럼 지역에서 살고 있는, 지역에서 사회복지시설을 이용하거나 정신보건센터를 이용하고 있는, 예, 지역에서 잘 살고 있는 이런 사람들한테, 우리 동료들한테 어, 정신보건법을 개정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의견을 들어봐 줘야 되는 거 아닐까 하는 거죠.
네네. 예. 예. 예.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어, 이해 당사자 단체들로부터 의견을 들었다고 얘기를 하더군요.
예. 네네.
어디서 의견을 들어갖고 만들었는지 모르지만 어, 정말 그 기존의 정신보건법보다 어, 나아진 점이라고는 거의 없다시피 한 어, 그런, 예, 오히려 후퇴된 점이 있기 때문에 예, 어, 그 상당히 좀 우려스럽습니다.
예. 예.
정신 어, 장애를 갖고 있는 이 입장에서요.
그 복, 복지부가 지금 이해 당사자 단체들로부터 의견 수렴을 거쳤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건데, 그럼 그 이해 당사자 단체라는 곳이 어떤 곳입니까?
어, 글쎄요. 이해 당사자 단체, 뭐 아무래도 뭐 의료계 쪽인 것으로 보이고요.
네.
예, 그리고 일단 저, 어, 당사자들로부터는 예, 의견을 들어보거나 이런 과정 자체가 없었습니다. 이거는 뭐, 예.
아, 또 복지부에서는 뭐 말로는 의견 수렴 과정을 거쳤다고는 말은 하고 있지만 전혀 그 이쪽에 그 진-, 어, 정작 이해 당사자 그룹이라고 할 수 있는 수요자죠.
예, 예.
수요자, 수요자라고 할 수 있는 어, 정신장애인과 그 관련한 기관이나 종사자들한테는 의견 수렴을 전혀 하지 않았다, 이 얘기군요.
그렇죠. 예, 예. 어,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 적용을 받는 우리들한테 안 한 건, 뭐, 안 한 거, 예, 당연하고요.
네.
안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정신보건 영역 쪽에서 정신보건 영역을 다루고 있는 이런 저기, 어, 사회 복지에 관련된 이런 시설들로부터도 그런 뭐 법 제정과 관련된 뭐 의견을 처음부터 법을 제정하면서 그런 것들 과정 자체가 없었다고 보여집니다.
네. 예.
예.
자, 자, 그러면 좀 그 대표님 말씀하신 지금 몇 그 생존권연대에서 주장하고 있는 내용들이요.
그런, 예.
이 내용들하고 그다음에 복지부가 지금, 어, 개정하고, 개정하고자 하는 주요 내용하고 이 차이를 좀 말씀하셨는데, 어, 복지부의 그, 그 지금 담고 있는, 어, 내용들은 그럼 어떤 겁니까?
어, 복지부가 담고 있는 내용은, 어, 그러니까 기존의 정신보건법이, 예, 생존권 연대가 이, 뭐 요구하고 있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예, 예, 사회에 복귀하는 그 개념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네. 네.
예, 기존의 정신보건법은 그 정신보건법이 지향하던 것이 정신질환자의 사회 복귀였어요.
네.
그러니까 어, 다른 말로 또 말씀드리자면 탈원화를 통한 예, 사회 통합 쪽으로 지향, 지향을 하고 있었다 그러면 지금의 새롭게 개정되어진 그 개정안을 보면 보면 이제 정신건강 증진이라고 해서 어, 사업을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사업을 전 국민을 대상으로 어, 조기에 발견해서 조기에 치료하자 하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근데 거기에서 이제 예, 조기에 발견되어서 치료를 받는 사람도 어, 저희 당사자 입장에서는 예, 당사자 그룹 안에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예방적 차원에서 이렇게 좀 하자라는 거가 이게 들어가 있는 거고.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저희 지금 현재, 지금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 정신질환 때문에 치료받고 있는 사람들이 설 수 있는 자리가 어, 사회에 마땅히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회복귀 개념이 지금 사라졌다는 얘기인가요?
어, 예.
지금 이 개정안에서는?
예, 그렇죠. 그게, 예, 거의, 예, 예, 실종되다, 예, 굉장히 약화가 되었고요. 사회복귀라는 단어 자체가 안 나옵니다. 근데 그게 안 나온다 하더라도 거기 뭐 직업 뭐 재활이라든지 아니면 취업장 마련 근거 이런 것들이 조항이 명시가 돼 있다 그러면 그렇게 생각을 안 해도 되는데요.
네네. 예. 네. 네.
그런 부분에 대한 명시가 되어 있는 게 없어요.
전혀. 예, 예.
예. 그러면 저기 어, 지역에 나와서 퇴원이, 뭐 퇴원해서 지역에 나왔다 했을 때 그럼 내가 그 일을 갖지 못한 상태로 내가 앞날을 계속 어, 살 수밖에 없는 입장이 된다 그러면 그럼 그 생각만으로도 예, 정신질환이 좋아질 리가 없다고 보는 겁니다.
네. 네. 예. 그러면 복지부가 아, 지금 이렇게 복지부하고 지금 당사자 그룹인 어, 생존권 연대하고 끝내 아, 입장 차이를 좁히지 못하고 평행선을 달리고 있는 건데요. 자, 복지부가 이렇게 그러면 그, 그 관련 이해 당사자이자 수요자인 그 생존권 연대의 에, 이야기를 듣지 않고 끝까지 자기 주장을 굽히지 않는 이유, 이런 게 뭐가 있을까요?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이해 당사자의 의견을 반영해서 만들었다고 하는 그 이해 당사자 그룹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이해 당사자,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이해 당사자 그룹인 다, 어떤 뭐 의료계나 또 제약회사나 뭐 어떤 이쪽의 이해, 이해 당사자 그룹의 입장만을 반영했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다른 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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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니까, 어, 면담을 갔을 때, 어, 제가 이야기를 나눠봤을 때 그, 보건복지부 담당하시는 분께서 저희의 그 요구안을 보시더니, 어, 자신도 그렇게 생각을 하신대요.
예. 네. 어떻게요?
예. 저희가 지금 요구하고 있는 뭐, 어, 그러니까 입퇴원 제도에 대한 부분 개선.
네. 네네.
예. 그 다음에 예, 사회복지 개념이 들어가 줄 것.
네.
그 다음 탈원화를 탈원화와 그 다음에 지역사회 인프라 구축 이런 것에 대한 뭐 명시.
네네. 네.
예. 예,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예, 저희 그 요구안을 쭉 보시더니 자신도 그렇게 그 담당자께서도 자신도 절대로 이렇게 된다고 생각을 하신대요.
네. 예. 근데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그러면서, 그러면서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어, 개정안이, 어, 지금 우리가 요구하는 그 요구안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어, 차이가 있는데 다르지 않다. 이건 또 무슨 얘기죠?
예? 아, 그러니까 담당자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겁니다.
어, 네.
우리가 이렇게, 어, 생존권 연대가 요구하는 것이 자기 자신도 그렇게 생각을 한대요.
예.
이런 게 어, 정말 이렇게 돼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도 어, 다른 한편으로 또 말씀하시기를 개정안이 지금 이 내용들을 담고 있지 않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시더군요.
그러면 생존권연대가 주장하고 있는 내용을 이 개정안에서 담고 있다 이 얘기입니까?
예. 예, 들어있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 어, 어떻게 같은 사안을 가지고 이렇게 이,
자, 그러면서, 어, 그러면서, 어, 어떤 말씀을 덧붙이셨냐면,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이게 우리의 최선입니다. 예, 이게 부족하긴 하지만 이게 우리의 최선이기 때문에, 예, 우리로서는 이 이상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라는 말씀을 하시더군요.
예. 그게 복지부 담당자의 이야기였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부족한 거는, 예, 부족한 것은 인정을 하지만, 그, 예, 부족한 건 인정하지만, 어쨌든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이게 최선이라고 말씀을 하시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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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최선이라는 게 그 어떤 의미에서 최선일까요?
그래서
그 뭐 예산 문제일까요? 아니면 어떤 이해관계에서 비롯된 그 복지부가 아, 어떤 그 이해관계에 있어서 그걸 해결하지, 해결할 수 없, 없었기 때문에 나름대로 최선이었다고 말, 말했다고 하는 걸까요? 어,
말씀하시는 것처럼, 예, 그 뭐 예산과 관련된 문제, 그러니까 지역사회 인프라를 구축하려고 그러면 그거는 이제 보건복지부에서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기획재정부 쪽 뭐 이쪽으로 해서 어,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 그 다음에 현재 가지고 있는 이제 현재 구조적으로 가지고 있는 의료 중심적인 이 부분에 대해서, 예, 이거를 어, 바꾸는 게 지금 뭐 한 번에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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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현실은, 그러니까 현실, 분명히 현실은 문제가 있다는 건 인정을 하는데 이거를 단박에 바꾸긴 어렵다 이 얘기인가요?
근데 이제 그게 예, 예,
그러면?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랬을 때 그러면 그걸 점차적으로 단계적으로 바꿀 수 있는 그 바꾸려고 하는 그 노력이 그 개정안에 들어와 있다 그러면 또 이야기는 뭐 하시는 말씀을 뭐 공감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예, 그렇죠.
네. 있겠습니다만, 네.
그 바꿔나가려는 그런 노력이 아니고, 예, 그런 게 나, 아, 그런 의지가 개정안에 없는 거죠.
의지가 없고 남아있죠. 네.
어, 예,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어, 제가 말씀을 드리다가 어, 말씀 못 드린 부분이 있는데요.
네.
조기 발견해서 조기 치료를 했을 때 그러면 그 조기 치료 받게 되는 사람들은 어차피 우리 당사자 그룹이 되는 거잖아요.
네.
당사자 쪽으로 들어오는 거잖아요.
네.
근데 조기 발견돼서 조기 치료했는데 그 다음이 없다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개정안에 의하면 그냥 저기 조기 발견해서 그냥 치료하는 거, 그 다음이 없는 겁니다.
네.
저희로 따지면 이런 거죠. 그 병원에서 치료받고 네, 퇴원해갖고 집에서 지내는 것. 그 다음에는 이제 예, 지역에 있는 이런 사회복지시설 같은 곳을 이용하면서 나의 그 정신, 그 몸 뭐 이런 걸 추스려 가면서 내가 그 다음 단계는 취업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고, 그 다음 단계가 되면 뭐 취업해서 돈을 벌면 그 다음에 뭐, 뭐 가정을 꾸리거나 뭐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 이러한 병원에서 치료받는 거 말고 그 다음 단계가 없는 상태로 예, 그걸로 끝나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복지부 법 개정 지금 추진 일정은 어떻습니까? 지금 나와 있는 거는 뭐 이미 오래전에 입법 예고해서 구월에 그 정기국회 열리는 대로 법을 어, 개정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복지부의 법 개정 추진 일정에 대해서는 제가 예, 잘 모르는 부분이어서요.
네.
제가 말씀드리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예.
이런 법이 개정이 일단 되고 나면 어, 사실 이 법 개정 전에 어떤 것들을 이 법에 이렇게 담고자 노력을 하셨던 건데 법 개정이 되고 나면 지금 생존권연대 향후 활동 방향에 또 변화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어, 법 개정이 되고 나면 생존권연대 함유 활동의 변화는 법제처에서 이게 법안에 대한 그 미세한 손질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하시더군요.
네.
지금요. 그래서 그게 뭐 어떤, 그 어떻게 이제 구체적으로 정말 그 입법 예고된 것보다 조금 더 저희의 그 뭐 요구가 이렇게 반영되었고 이렇게 될지에 대해서는 알 수 없습니다만, 어, 만약 그, 어, 정말 그 제정되게 되는 그 개정안이 뭐 저희 그 당사자가 이렇게 별도로 더 얘기하지 않아도 괜찮을 만큼 괜찮다고 보이면, 그러면 뭐, 예, 이런 활동을, 예, 법과 관련된 활동을 이렇게 굳이 해야 될 필요는 없을 것 같이 보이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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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게 그렇게 될 가능성은 좀 많이 없어 보입니다.
예.
예.
오늘 뭐 장시간 뭐 인터뷰 해주셔서 고맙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닿는 대로 진행 상황에 대해서 더 이어서 인터뷰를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네, 지금까지 윤석권이었고요. 앞으로 장애계의 목소리를 모아 다양한 소식들 더 힘껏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권의 뉴스파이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